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바투미의 해변가에는 거대한 관람차가 우뚝 서 있어 탑승하면 바다와 도시의 아름다운 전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바람을 느끼며 잊지 못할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해변의 안전요원으로 있는 이곳의 특별한 전망대에서 일몰을 바라보며 평화로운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다의 파도 소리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고유의 디자인을 자랑하는 바투미의 랜드마크에서 구름 사이를 가로지르는 우뚝 솟은 타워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도시의 다양한 매력을 느껴보세요. 라디슨 블루 호텔 바투미는 편안함과 품격을 제공하는 오 성급 호텔로 멋진 객실과 탁월한 서비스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훌륭한 위치로 매력적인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라디슨 블루 호텔 바투미에는 백육십팔 개의 현대적이고 세련된 객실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투숙객의 요구를 충족시켜드립니다. 편안한 침대와 아늑한 인테리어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특별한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고객은 무료 숙박 혜택도 제공되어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호텔은 품격과 편안함이 가득한 오 성급 숙소로 조지아 바투미의 중심지에 우뚝 서 있습니다. 주변의 관광 명소와 근접하여 편리한 이동이 가능하며 현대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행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스파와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오락시설을 갖춘 라디슨 블루 호텔 바투미에서는 특별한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카지노와 나이트클럽으로 저녁 시간도 즐겁게 보낼 수 있으며 마사지와 사우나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바투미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고급 레스토랑과 바에서는 다양한 요리와 음료를 제공받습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바비큐 시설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 및 친구와 함께 특별한 만찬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JRW 웰몬드 호텔 앤 카지노 바투미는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시설을 갖춘 오 점 영 성급 호텔로 바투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JRW 웰몬드 호텔 앤 카지노 바투미는 아늑하고 현대적인 객실을 제공하여 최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객실에는 따뜻한 벽난로와 넓은 창문이 있어 자연광을 만끽하며 아름다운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최신 시설과 편의성을 갖추고 있어 여행 중 편안한 휴식을 돕습니다. 바투미의 중심에 위치한 JRW 웰몬드 호텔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다양한 서비스로 손님을 맞이합니다. 오 성급의 품격을 자랑하며 이천십칠 년에 새롭게 개조된 공간에서 백구십사 개의 객실을 제공하여 모든 손님들에게 최상의 경험을 보장합니다. 같은 장소에서 편안한 숙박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겨보세요. 이 호텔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손님들이 쾌적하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여러 하우스키핑 서비스는 물론 피트니스 센터와 야외 수영장 등 건강과 여유를 모두 챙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여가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JRW 웰몬드 호텔 앤 카지노 바투미에서는 다채로운 식사 옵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운영되는 룸서비스는 물론 고급 레스토랑과 카페에서 다양한 요리와 음료를 즐길 수 있어 식도락의 즐거움을 더해드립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맛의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베스트웨스턴 프리미어 바투미는 편안함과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하는 오 성급 호텔로 가족 여행객들에게 이상적입니다. 해안가의 멋진 위치와 다양한 편의시설 덕분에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베스트웨스턴 프리미어 바투미의 객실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각 객실에는 편안한 침대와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날씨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멋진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도 함께 제공됩니다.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신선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편리함과 현대적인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통해 편안한 휴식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의 숙소는 바투미의 해안가에 위치하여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함께 편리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체크인과 체크아웃 절차도 간편하게 진행됩니다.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 그리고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불편함 없이 멋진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욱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내에는 고급 스파와 피트니스 센터, 실내 및 야외 수영장이 마련되어 있어 건강과 웰빙을 중시하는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또한 다양한 카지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카지노와 친구들과 함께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바도 있어 흥미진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통해 여유로운 여행을 만끽해보세요. 베스트웨스턴 프리미어 바투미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고객님께 에너지를 충전해줄 훌륭한 시작을 제공하며 원하는 시간에 주문할 수 있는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로 편리함까지 더해줍니다. 특히 이곳에서의 식사는 미각을 자극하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